안녕하세요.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베로베로 가성비 좋은 효율 좋은 패키지 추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원펀맨 최강의 남자, 무과금 그리고 소과금 분들까지 패키지를 뭘 사야 되나, 많은 패키지 중에서 대체 가성비가 좋은 패키지가 뭘지, 그리고 초보자 분들은 뭘 사야 될지 모르시죠? 그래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도움으로 SNL 겨울님이 도움을 주셨고요. 가성비 효율 좋은 패키지 추천 바로 갑니다. 아잇! 투자 기금입니다. 일단 이벤트 창에 들어가서 투자 기금이고요. 조금 과금을 한다면 거의 필수인 패키지 이고요. 효율이 매우 좋습니다. 이게 22,000원인가 그럴 거거든요. 22,000원에 다이아 300개, 400개, 500개, 600개 뭐 일수별로 얻을 수 있고, 블랙 티켓도 무려 10장이나 얻을 수 있습니다. 매우 가성비가 좋은 패키지입니다. 자, 두 번째, 협회 지원입니다. 협회 지원. 과금을 조금이라도 본인이 한다 하면 그냥 필수입니다. 마트에서 일상 패키지 들어가면 오른쪽에 협회 지원이 있는데, 협회 지원 자기가 소과금 정도는 된다 그러면 무조건 그냥 필수예요. 무과금 분들도 이거는 사는 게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블티 패키지 중에서 효율이 두 번째로 좋은 11만 5천원 패키지. 두 배 경비가 없다면 추천드리는 패키지입니다. 경비 두 배가 있다면 경비로 사는 게 제일 효율이 좋아요. 자, 그리고 전용무기 패키지 중에 두 번째로 효율이 좋은 19,000원 패키지입니다. 첫 번째는 두 배 경비가 제일 좋고요. 자, 49,000원, 그 다음에 19,000원, 그 다음에 99,000원 이렇게 패키지 성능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블티 패키지 중에 제일 효율이 좋은 22,000원 패키지, 그 다음 11만 5천원 패키지, 그 다음 6,000원 패키지, 그 다음 58,000원 패키지, 그 다음 99,000원 패키지 순으로 패키지가 좋습니다. 효율이. 자, 그 다음 불수, 블랙 수리검 전용무기 티켓이죠. 전용무기 뽑기 티켓. 블랙 수리검 패키지 중에 가장 효율이 좋은 이 49,000원 패키지입니다. 빅세일에 들어가면 지금 보시다시피 살 수 있는 패키지인데, 불수 패키지 중에 가장 효율이 좋은 49,000원 패키지입니다. 이것도 과금하시는 분들이라면 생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중과금 정도 된다면 마트에서 주기 혜택에 들어가시면 밑에 뜨는 게 있습니다. 일일 복주머니 옆에 뜨는 대량 구매 패키지 한 달에 한 20번 이상 정도는 사는 게 좋아요. 중과금 이상은, 소과금 이상은. 핵과금은 30번 다 사야겠죠. 저는 다 삽니다. 자, 그리고 재련 패키지 중에 제일 효율이 좋은 32,000원 패키지, 마트에서 주기 혜택 들어가서 내리다 보면은 나오는 재련 보급 패키지 32,000원짜리 효율 제일 좋습니다. 재련 패키지 생각하신다면 꼭 사셔야 돼요. 자, 그 다음 경비는 경비 2배만 할 때 추천드리고요. 경비 2배 있을 때만 추천드리고, 깡경비는 소원의 집 이벤트 할 때만 추천드립니다. 소원의 집 뽑고 싶을 때는. 그 다음에 경비는 안 건드리시는 게 좋아요. 경비는 2배 할 때만 건드리는 게 좋다, 일반적으로. 자, 다음 번외편입니다. 자, 한 달에 2번 구매 가능한 다이아 패키지인데, 패키지 코너에서, 마트의 패키지 코너에 보시면 다이아로 살 수 있는 패키지가 있을 겁니다. 전용 소환권 3장이나 살 수 있는, 그리고 2번 구매할 수 있어요, 한 달에. 그래서 6장을 블랙 수리검 6장을 확보할 수 있는 패키지 무과금에게 추천드립니다. 무과금 분들은 이 다이아 패키지라도 사야겠죠. 자, 그 다음에 신비상점에서 나오는 보라수정 다이아 30개짜리 있죠. 이거 사는 거 좋고요. 그리고 재련카드 5장 2025 다이아 이거 신비상점에서 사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땡땡 기금이라는 거는 다 사시면 좋습니다. 뭐 뉴비분들, 뭐 신서버에서 새로 시작하는데 뭐뭐 기금, 땡땡 기금이라는 패키지가 떴다. 그 패키지는 효율이 다 좋은 거니까 다 사시면 됩니다, 과금러분들. 자, 그리고 문양 전술 하루에 티켓 한 장씩 주는 혜택 있죠. 문양 티켓 이거 한 번만 구매하면 평생 계속 하루에 한 번씩 문양 전술 티켓 공짜로 하나씩 주거든요. 이거 무조건 사는 게 좋아요. 그리고 블랙 티켓 현질 효율 정리입니다. 2배 경비가 제일 좋고, 그 다음에 22,000원, 115,000원, 6,000원, 58,000원, 99,000원 순이 제일 좋고요. 블랙 수리검 현질 효율 정리입니다. 2배 경비가 역시 제일 좋고, 2배 경비로 사서 깡경비로 쓰는 게 효율이 제일 좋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49,000원, 19,000원, 99,000원짜리로 이렇게 순서대로 효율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소과금 필수 추천 패키지입니다. 협회 지원, 그리고 땡땡 기금, 소과금은 5에서 20만원 정도고요. 그리고 2배 경비, 재련 패키지, 문양 전술 티켓 한 장씩 살 수 있는 거, 그리고 투자 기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중과금 필수 추천 패키지, 협회 지원, 땡땡 기금, 재련 패키지, 그리고 2배 경비, 문양 전술 티켓 한 장씩 살 수 있는 거, 그리고 투자 기금, 뭐 블랙 티켓, 블랙 수건 패키지, 그리고 대량 구매 30장씩 한 달에 30번 다 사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당연한 재련 패키지 추천드립니다. 중과금은 20만원에서 70만원 정도로 보고요. 그리고 핵과금은 그냥 다 사세요. 예, 패키지 필요하신 거 다 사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코다샵 2배 이벤트 아직 안 쓰셨으면 구매 추천드립니다. 아셨죠? 인터넷에 코다샵이라고 치면은 코다샵 나오고 거기서 원펀맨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처음 사면 혜택이 어마어마해요. 2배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효율 좋은 패키지, 과금 조금 하시는 분들 효율 좋은 패키지 말씀드렸고, 그리고 현질 효율 정리, 블랙 티켓 패키지 중에서 뭐가 제일 효율이 좋냐, 블랙 수리검 패키지 중에서 뭐가 제일 효율이 좋냐, 효율 순서대로 이렇게 우선순위를 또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위에 설명한 이런 패키지들 하나하나씩 과금을 좀 하신다면 무조건 구매하시는 게 좋고, 무과금 분들은 골라서 본인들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는 패키지만 딱딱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무과금이라도 이 투자기금 그리고 협회 지원 이 정도는 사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아시겠죠? 매우 효율이 좋은 패키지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